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두쌤입니다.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전략이 보이는 바둑 5권의 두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에 근거 확보하기를 배웠는데요. 이번 시간에도 근거를 확보하는 방법에서 튼튼한 돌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친구들, 여기 선생님이랑 똑같은 페이지를 펼쳤나요? 네, 좋아요. 냥냥이가 번호 순서대로 흑백을 두어보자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지금부터 연필로 선생님과 똑같이 그릴 거예요. 1번은 흑차례여서 까만 돌로 색칠. 그렇죠. 단수를 치면 백은 연결을 하겠죠. 동그라미 백돌은 색칠 안 하고. 그 다음에 흑은 이렇게 또 백을 단수를 쳐요. 어이구, 동그라미 크게. 그러면 백은 흑돌을 잡아냅니다. 그리고 여기서 안형, 방패를 만들기 좋은 모양, 다이아몬드 모양 어디 두죠? 5번에 흑돌이 둡니다. 연필로 색칠했어요. 그래서 두면은 이렇게 흑돌은 좋은 모양을 많이 만들었어요. 흑을 튼튼하게 만들었죠. 상대돌의 활로가 적은 곳에서 움직이면 좋은 모양을 만들기 쉽다고 하는데요. 아, 지금 자꾸 흑이 백을 단수를 치면서 이렇게 위에 방패 모양을 만들었죠? 활로가 적은 곳에서 움직이면서 좋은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자, 활로 적은 돌을 공격하면서 방패 만들기 좋은 모양을 만드는 게 이번 시간 미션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다음 페이지를 하나씩 그려볼 거예요. 친구들, 여기 1번 이렇게 흑돌 동그라미, 2번 백돌 동그라미, 3번 이렇게 두는 건데요. 친구들, 바둑판에 직접 모양을 놓아보고 해도 되고요. 직접 위에 연필로 그려도 되는데 선생님은 나니아 바둑왕에서 모양을 친구들한테 보여주면서 함께 풀어볼게요. 짠! 친구들, 첫 번째 문제예요. 우리 이번 시간에는 약한 돌 주변에 두면서 좋은 모양을 만드는 거잖아요. 백의 활로수를 쫙 한번 보면은 약한 돌이 어디 있죠, 친구들? 그렇죠. 여기 이렇게 약한 돌이 있죠? 이 주변의 활로를 막으면서 우리 흑은 이렇게 좋은 모양을 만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약한 돌 약한 돌 옆에 두면서. 그러면 여기 백이 두 수, 세 수니까 연결을 할 때 우린 이제 좋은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다음 문제도 풀어볼게요. 또 이 돌이 약하죠? 4보단 3이 약하니까 약한 돌 옆에 두면서 백이 수를 늘려줄 때 좋은 모양. 잘했어요. 또 여기 약한 돌 옆에 막으면서 백이 두 수가 돼서 연결을 할 때 좋은 모양. 또 어떤 돌이 약하죠? 그렇죠. 약한 돌 옆에 두고 백이 수를 늘릴 때 또 공간을 넓히고 백이 막을 때 또 밀어가면서 어느 쪽에 공간이 많이 생겼죠? 이쪽에 공간이 많이 생겼습니다. 잘했어요. 표정 한번 볼까요? 흑돌이 공간이 생기고 수도 많이 늘어나서 굉장히 튼튼한 모양이에요. 다음 교재. 자, 이번에도 약한 돌이 어딨죠? 약하죠? 여기 약한 돌을 옆에 두고 될 때 이제 나도 좋은 모양. 다음 문제 또 여기 약하죠? 약한 돌 옆에 막고, 그럼 이렇게 막을 때 들어가고 막을 때 공간이 넓히는 거예요. 굉장히 좋아졌죠? 다음 교재 볼까요? 자, 어떤 돌이 약하죠, 친구들? 여기 세수짜리 있죠, 세수. 여기 사이를 약한 돌을 공격하고. 우리 백이 만약에 이렇게 끊으면 얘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두수, 두수, 두수니까 요 약한 돌을 잡고 백도 공격을 하면 잡아내고 이렇게. 백은 이쪽에 집을 만들었고 흑은 이쪽에 이렇게 집을 만들었어요. 방패 모양을 만들어서. 다음 교재. 이번에도 약한 돌 어딨죠, 친구들? 어디 있죠? 친구들이 찾아볼까요? 아, 여기? 대박, 엄청 잘하네? 여기 두 수, 세 수가 약하죠? 요 사이를 끊어서 백이 여기 단수니까 지켜줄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친구들? 두 수, 두 수, 두 수면 먼저 공격! 흑, 백도 여기 흑 사이를 끊으면 흑은 이 돌을 잡고 백은 이 흑돌을 잡고, 그러면은 여기 위에는 백이 공간을 많이 만들어서 튼튼해졌고 여기 아래쪽은 우리 흑돌이 방패 모양을 만들면서 튼튼해졌습니다. 다음 교재 풀어볼까요? 이번에도 약한 돌 주변에서 모양을 만들 거예요. 1번 두고 백이 흑돌, 약한 돌 사이를 백도 끊어요. 우리만 약한 돌 주변에 두는 게 아니고 백도 그렇게 둬요. 그러면은 얘를 잡고 백은 또 약한 돌 사이를 또 끊죠. 잡아내면 이렇게 서로 잡아내는 거예요. 짠! 다음 교재. 약한 돌 여기 있죠? 약한 돌 옆에 두고 연결을 할 때 우린 좋은 모양. 백도 어떻게 좋은 모양 만들죠? 좋은 모양. 그 흑은 이 두 수니까 수를 늘려줘서 아래 흑돌이 굉장히 튼튼해졌죠? 다음 교재. 자, 여기 돌이 약한데 흑이 모양을 좀 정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뒀어요. 그 다음에 백이 공격을 하면 얘를 잡아야겠죠? 자, 또 백은 약한 돌 사이를 끊어야죠. 이거 우리 많이 한다, 그쵸? 잡고 서로 잡는 모양까지. 자, 위쪽엔 백집, 이쪽엔 흑집이 생겼어요. 다음 교재. 자, 이번에도 여기 백돌 사이 세수 세수를 공격하면서 우린 좋은 모양을 만들 거예요. 백이 잡을 때 우리 여기 어떻게 만들죠? 좋은 모양 만들려면 이렇게 만들어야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흑돌이 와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고 흑돌이 오게끔 단수 치고 연결하면 또 흑돌이 오게끔 두고 어디 좋은 자리? 방패 만들기 좋은 네, 이렇게 두면은 방패가 생겼죠? 잘했습니다. 아주 좋아요. 너무 잘했어요. 짠! 이렇게 두면은 흑돌과 백돌이 서로 영역을 만들었는데 흑은 안에 좁은 공간에서 방패 모양을 만들었죠. 친구들, 이렇게 약한 백돌을 잡으려면 어떻게 어디가 급소인지 함께 바둑왕에서 살펴볼게요. 짠! 자, 여기서 여기 약한 돌이 있으니까 방패 만드는 급소 보이죠? 여기 먼저 이렇게 보면은 방패를 만드는 급소, 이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죠? 이렇게 딱 두면 좋은 자리니까 그 급소를 이렇게 둘 거예요. 또 여기도 아래 보면은 또 어디가 방패 만드는 급소죠? 여기 급소 두 개가 있는데 자, 여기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백이 이렇게 방패를 만들 때 자, 요 자리는 방패를 하나 가지고 있죠. 1점. 근데 이 자리는 방패를 두 개 가지고 있죠. 2점. 그러면은 어디가 좋은 자리죠? 여기가 좋은 자리예요. 그러면 백이 이렇게 막아도 그때 이렇게 두면은 백돌을 다 잡을 수 있어요. 자, 여기도 볼까요, 친구들?
어디가 방패 만들기 좋은 자리죠? 이렇게 보면은 네, 맞아요. 이 자리가 방패를 3개나 가지고 있는 엄청 중요한 자리죠? 이 자리를 급소에 딱, 어머, 흑자리인데? 딱 두면 됩니다. 잘했어요. 친구들, 이렇게 약한 백돌을 방패, 안형 만드는 급소에 두어서 잡아보았습니다. 친구들, 이번 시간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이번 시간에는 내 돌이 약한 모양에서 어떻게 좋은 모양을 갖추는지 배워봤어요. 상대방 돌 백돌의 약한 돌 옆에 두면서 내 좋은 모양을 갖춰나가면 된답니다. 다이아몬드 꼭 기억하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